안녕하세요, 여보래빠입니다. 정말 오랜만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로이브라이 마파래김하고 김치하고 소세지하고 계란하고 그 다음에 알배추를 쌈장에 찍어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로이브라이 마파래김. 네. 오, 오, 냄새 좋다. 음, 이렇게 김이 들어있고 자를게요. 한 입에 먹기 좋게. 음, 음. 와우. 삼 등분을 하겠습니다. 와우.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음. 마른 김이네. 이거 간장에다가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먹을게요. 편하게. 음. 음. 음.
모자람 없이 한결같은 맛 루이브라이 맛파래김은 품질 좋은 파래김을 바삭하게 구워낸 제품입니다. 파래김 특유의 고소한 맛과 향으로 간장에 찍어 밥 반찬으로 다른 여러 요리에도 써서 먹기 좋습니다. 입고된 물김 원초는 일 차, 이 차, 삼 차 이물 선별과 일 차 해수 세척, 이 차 상수도 세척 및 숙성 과정을 통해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. 세척된 원초는 절단, 조합, 건조 과정을 거쳐 <clears throat> 건조되어 김 보관 온도에 최적화된 스마트 자동화 냉동 창고에 보관하여 품질을 유지합니다. 해농에서는 클린룸 시설로 온도, 습도, 공기의 미립자 등을 관리하며 손소독기와 에어샤워기, 이물 선별기, 금속 탐지기를 사용해서 최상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 주 해농은 김, 수산물 전문 제조업체로 전라남도 나주, 목포에 위치한 최신 설비의 시설에서 원재료 세척 및 제품 가공, 보관, 배송까지 청결하게 관리되는 원스텝 시스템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해농에서는 일 차 원료인 마른김부터 직접 생산하고 있습니다. 국내 대표적 김 원산지 남해바다, 완도, 고흥, 진도 및 서해에서 자란 햇김을 제품 종류별 특성에 맞는 좋은 원초만 선별하여 매입합니다. 간편하게 먹기 편하게 열 매씩 소포장되어 있습니다.
음, 맛있다. 음. 음. 와. 아, 잘 먹었다. 그동안 영상을 많이 못 올렸었던 이유는 최근에 이사를 좀 했고요. 이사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정신 없었고, 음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 유튜브 말고도 다른 유튜브도 많이 하고 있는데, 음, 다른 유튜브가 이제 잘 되다 보니까는 상대적으로 이제 먹방을 좀 내려놓게 됐죠. 그래가지고 자주 못했었는데, 최근에 어떤 구독자가 삼 년 전에 제 영상, 먹방 영상을 봤는데, 그때 되게 매운 냉면 먹는 거를 보고 좋았다, 재밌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그 매운 냉면을 먹는 영상을 한번 올려달라고, 그리고 그때가 중학생이었는데 고등학교, 고등학생이 됐다고 이런 댓글을 남겼더라고요. 그래서 응? 원래 잘 댓글도 달리지 않았죠. 영상 안 올렸으니까. 그래서 이제 한번 해볼까? 음, 다시 한번 해볼까? 그러다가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, 글쎄요, 계속 앞으로 잘 꾸준하게 올릴 수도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 한번 그래도 노력은 해보겠고, 매운 냉면을 먹어야 되는데, 아, 매운 냉면이 진짜 너무 매워가지고 못 먹겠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한번 도전해 볼게요. 도전해 보고, 어, 너무 오래 걸리지 않게 뭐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, 아니면 이 주에 한 번씩이라도 해가지고 먹방 영상을 찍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